오늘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앞전의 내용을 알고 있지 않으면 이해하기가 힘들거나 쉽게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우선 한번 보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갑자기 이건 무슨 말일까요? 고사성어 중에 빙생어수 환우수 청출어람 청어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얼음은 물에서 생긴 것이나 물보다 더 차고 푸른 빛은 쪽풀에서 나왔지만 남색보다 더 푸르다라는 말이지요. 고대 중국 철학자인 순자의 권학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주로 스승보다 더 나은 제자를 말할 때 이 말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가 선생 같으면 족하다고 말을 하시니 제자의 한계를 말해주는 것 같아 조금 서운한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제자의 가능성이나 제자가 이룰 수 있는 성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와 종, 그리고 선생과 상전을 비유로 들면서 전자는 후자와 같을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전을 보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 앞전에는 예수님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곧 받게 될 핍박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다시 보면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십사 절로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비난과 핍박 그리고 거부를 받으신다면 그의 제자되는 예수를 따르는 자들도 비난과 핍박 그리고 거부를 받을 각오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집주인, 즉 예수 그리스도를 바알세불이라고까지 불렀는데 그 집사람들은 오죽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사실 마음이 무거워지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걸어가야 할 삶의 모습과 앞으로 경험하게 될 것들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시고 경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전하는 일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 예수께서 우리를 절대 홀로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를 지지해 주시고 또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감추인 것은 드러날 것이고 숨은 것은 알려질 것입니다. 당시 어느 정도 비밀로 감추어졌던 복음이 제자들과 교회를 통해서 명확하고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복음이 우리에게 더욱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졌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부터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많은 분들이 많이 듣고 또 잘 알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한 앗사리온이 십육분의 일 데나리온이라고 합니다. 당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죠. 지금으로 우리가 계산해서 시간당 십오 불씩 하루 여덟 시간을 일했을 때 백이십 불입니다. 이걸 다시 십육으로 나누면 칠 불 오십 센트입니다. 이게 참새 두 마리 가격이죠. 참새 한 마리는 약 삼 불 정도 넘어가는 가격입니다. 뭐 땅을 파서 돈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삼 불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큰 가격은 아닙니다. 이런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참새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기르시는데 우리의 머리털을 다 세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겠느냐 이것이지요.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위로가 되는 것도 맞지만 예수님의 의도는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식당이나 사업체마다 대부분 걸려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욥기 팔 장 칠 절인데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지금은 비록 사업체가 작지만 하나님께서 결국 이 사업체를 크게 일으키셔서 창대하게 만들 것이라는 그런 뭉클한 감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욥기 팔 장 칠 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아닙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욥을 비난하면서 욥, 당신이 당하는 고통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나아가서 다시 청결하고 정직하게 살면 당신의 시작은 미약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이 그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였기 때문도 아닐 뿐더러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빌닷의 주장을 옹호해 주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팔 장 칠 절 딱 한 절만 보고 감동을 받거나 열광을 하긴 합니다. 또 저는 예전에 힘든 일을 당하게 되면 베드로 전서를 읽었습니다. 베드로 전서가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보낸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베드로 전서의 독자들이 받는 고난은 일이 잘 안 풀리고 계획했던 것이 더디게 보여지는 그런 고난이 아니라 핍박 속에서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경험해야 했던 그러한 고난입니다. 베드로는 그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깨어 있으면 그가 다시 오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해결하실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고난 중에 베드로 전서를 통한 위로가 있겠지만 지금 당장 어려운 상황에 대한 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라는 그러한 위로와 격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도 단순히 우리의 지금 상황을 위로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새보다 더 귀하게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고 계시지 않으시냐. 그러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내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를 돌보고 붙잡아 힘주시고 그리고 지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배경을 모르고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읽으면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 상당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즉 공개적으로 고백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그를 시인, 공개적으로 고백할 것이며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내는 것을 도우시고 돌보시겠지만 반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사람들 앞에서 숨기고 살아간다면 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외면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냈던 그 삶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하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세상 앞에서 불이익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를 드러내고 또 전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원합니다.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예수의 증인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